요 두 식을 더하면서 요놈을 없애버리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자, 여기다 선생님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디귿 2 다시에다가 니은 2 다시를 더하는데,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요놈 요놈 더해서 없어지려면 요놈에다 몇 배? 그렇죠. 마이너스 2배를 해서 더해버리면 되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식 그대로 적고 두 번째 식도 이미 완성되어 있는 요놈을 그대로 적어야 된답니다. 자, 3분의 10z equal 11이죠. 자, 우리가 세 번째 식을 이제 요 마이너스 2배 했으니까 마이너스 두 번째 식을 마이너스 2배 하면 마이너스 3분의 20z, 자, 마이너스 요놈이 22가 되죠. 자, 요놈 요놈 더하면 없어지고 이제 요놈 요놈 더하면 요게 3분의 20이고 요게 3분의 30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50이죠. 마이너스 3분의 50z는 요놈 요놈 더하면 마이너스 뭐다? 50이랍니다. 자, 요놈을 우리가 디귿의 3 다시라고 하면, 자, 요놈을 살짝 지우고 이제 디귿의 리딩항의 개수가 1이 되게 하려고 그러면 우리는 그 다음 단계에서는 요 디귿 3 다시라는 요 식에다가 얼마를 곱한다? 그렇죠. 50분의 마이너스 3을 곱해버리면 되죠. 그러면 x 0y, 자, 3z equal 10이 되고 y 3분의 10z equal 요놈이 11이 되고, 자, 요놈을 여기에다가 요놈을 곱해보면 요놈이 1z가 되고 요놈을 여기다 곱해보면 요놈이 3이 되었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리딩항의 개수가 1이 되도록 만들면서 역계단을 완성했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떻게 한다? 이제 뒤로 후진 대입을 어떻게 한다? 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Z 대신 여기 3이 들어가면 요놈이 10이 되니까 Y는 1이죠. 그래서 Z는 3인데 Y는 얼마가 1이 되고, 자, Z가 Y는 1이고 Z가 3이니까 여기 9가 되죠. 9가 넘어가면 X도 얼마다? 1이죠. 그래서 X1, Y1, Z3 이런 식으로, 자, 이와 같은 식으로 이 결론이 어떻게 됐다? 식이 완성이 되어졌다는 것을 답이 나왔다는 걸 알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그 방법이 소위 우리가 연립방정식에서의 소거법이다라는 것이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시 이쪽에 와가지고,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자, 오늘 우리가 첫 번째 정리한 것은 연립방정식의 소거법을 우리가 했는데, 이 소거법은 무엇을 어떤 모양을 만드는 거냐면 리딩항의 개수가 1이 되도록 만들면서 역계단을 만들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리딩항의 개수 1로 만들면 반드시 이 리딩항 밑에 대응하는 항은 그 다음 항은 없어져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 항의 리딩항의 개수 1이 되게 만들고, 자, 같은 방법으로, 자, 요놈의 리딩항의 개수 1 되게 만들고 그 밑에 항은 소거시키고, 요놈의 리딩항의 개수가 1이 되게 만들고 그 밑에 항은 소거시키고 그리고 요놈의 리딩항의 개수도 1이 되게 만들어서 후진 대입을 통해서 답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요게 3개짜리를까지 해봤는데 우리가 4개짜리가 나오더라도 어떡하다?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렇게 우리가 정리한 게 뭐냐면 정리 1이랍니다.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의 여러분 소거법, 요걸 반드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 이제 정리 두 번째가 나오는데, 자, 요 놈은 이 우리가 연립방정식의 해의 모양이 어떤 스타일로 나오는가, 요게 소거법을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한번 이해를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 첫 번째 얘기가 자, 이런 얘기죠. 자, 우리가 만약에 소거법을 통해 가지고 나타나는, 그쵸? 예를 들어 3원 1차 연립방정식의 모양이 요놈이 x 플러스 L1y L2z, 자, 이걸 요렇게 완성이 되고, 이 y 플러스 요놈이 mz, 자, q가 되고, 자, z equal, 자, 1z equal r 요런 모양으로 요놈이 완성됐다 칩시다. 그럼 우리가 요런 모양이 완성이 되어지면 요 연립 방정식은 무슨 해를 갖는다? 그렇죠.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가지고 유일한 해를 갖게 되죠. 여기에서 z가 하나 결정이 되게 되면 여기에 z가 들어가면 y가 결정이 되고, 또 여기에 yz를 우리가 여기 결정된 걸 집어야 되면 하나의 x가 결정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요랬을 때는 우리는 무슨 해를 갖는다? 당연하죠. 유일한 해를 갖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번째 모델의 같은 경우에는, 자, 요놈이 x 플러스 L1y, 자, L2z equal, 자, 소거법을 통해서 p를 만들었고, y 플러스 mz equal 뭘 만들었다? Q를 만들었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놈은 요놈이 z항이 0z equal 0이 되어버렸답니다. 자, 0은 0이다. 이렇게 나와버리면 요것을 만족하는 z는, 그쵸, 무수히 많죠. 그쵸? z가 어떤 값이 들어와서 성립하기 때문에. 그러면 z가 무수히 많다는 것은 여기서 y가 무수히 많다는 말이고, z와 y가 무수히 많다는 것은 x 역시도 무수히 많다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되는 경우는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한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0은 0이다. 어떤 식 하나가 이 셋 중에서 요놈이 세 번째 놈이 0은 0이다 이렇게 나와버리면 해가 어떻다? 무수히 많다라고 판정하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3차원 공간좌표에서 요 두 식을 가지고는 우리가 공간좌표에서 우리가 무엇을 만들었냐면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 연립방정식에는 요 두 놈으로 결정되는 직선상의 모든 점이 다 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우리가 공간에서 놈의 평면의 방정식이죠. 요 놈도 평면의 방정식이죠. 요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한 평면, 평면 두 개가 만나면 뭐다? 하나의 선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게 바로 교선 방정식이죠. 두 평면에. 그래서 그 교선 방정식의 모든 점이 요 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경우에 자, 연립 방정식의 또 해의 형태를 소거법과 관련해서 연결해 보면 또 세 번째는 자, 요놈이 x, ln y, 자, L2z equal p, 자, 그리고 y 플러스 mz equal 요놈이 자, q가 되었다 칩시다. 그런데 요놈이 요렇게 나왔다 칩시다. 요게 지금 요게 요놈은 숫자가 딱 남고, 자, 요놈은 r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는 일부러 예를 들었더니 알기 쉽게 이 r이라고 하는 것이 절대로 3이 안 되는 요런 모양. 자, 요게 5도 좋고 6도 좋고. 자, 그러니까 이 말은 요 등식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을 만족하는 어떠한 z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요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자, 앞에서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요놈이 0이고 0일 때는 항상 성립하지만은 요놈이 3인데 요놈은 3이 아니다. 그러면 항상 성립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요런 경우는 해가 없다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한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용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1차 연립방에 살펴봤던 해의 모양들, 그렇죠? 이 소거법을 통해서 나타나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의 형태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소거법을 살펴봤는데 아주 선생님이 자세하게 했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쉬운 내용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올라가면 선형대수학이라는 것도 결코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행렬의 기본행 연산이라는 파트하고 Gauss 소거법에 대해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